네, 트렌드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시계를 이렇게 크게 보는 법을 알려드리고요. 날씨도 이렇게 추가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외에 다양한 설정을 알려드릴게요. 삼성 스마트폰 켜면요, 이렇게 홈화면이 나오잖아요. 홈 화면에서 보시면 빈칸이 있어요. 이렇게 앱들 말고 빈칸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 빈칸을 이렇게 터치하고 오랫동안 눌러줍니다. 다시 해볼까요? 스마트폰 홈화면 빈칸을 터치를 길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바탕화면 및 스타일이라고 나오잖아요. 맨 왼쪽에 아래쪽에 메뉴에 요거를 터치하면 됩니다. 찾으셨나요? 배경화면 및 스타일을 터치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가시면요, 이렇게 시계 표시가 나오죠. 시계 표시가 나오는 화면을 터치를 해주면 됩니다. 터치를 해주면은 원래라면은 시계가 만약에 작으신 분들이라면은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었을 거예요. 시계가 이렇게 작게 표시가 되고, 그리고 밑에는 위젯 추가 이렇게 나올 텐데요. 그러면 시계 표시가 터치가 되는데 요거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이동이 가능하거든요. 이동도 가능하고 이거를 가운데 두고 싶으시다 싶으면은 이렇게 가운데 표시가 뜹니다. 그리고 맨 끝에 사이드를 보시면 이렇게 크기를 조절할 수 있게 나오거든요. 이 사이드에 나오는 표시를 누르고 이런 식으로 크기를 키워주면 됩니다. 저는 제일 크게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이렇게 놔두고 다시 한번 시계 표시를 터치를 해보면요, 이런 식으로 글꼴 및 색상 그리고 스타일 이라는 메뉴가 나오거든요. 글꼴은 뭐냐면은 글씨체를 변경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본인이 원하는 글씨체를 다양하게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바꾸면 되겠죠. 저는 조금 더 글씨가 큰 스타일이 좋아가지고 요걸로 변경을 하고 크기도 이렇게 키워봤습니다. 그리고 이 기본 설정 글꼴은 이런 식으로 글씨 크기도 줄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고요. 그리고 다른 폰트들, 다른 글씨들은 변경은 안 되지만 이런 식으로 본인이 원하는 글씨체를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색깔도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요. 원하는 색깔이 있다면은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고, 또 파스텔 톤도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색깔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흰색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글꼴 및 색상 옆에 보시면 스타일이 나옵니다. 스타일을 터치를 한번 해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스타일, 이렇게 스타일이 보이죠? 터치. 그래서 들어가면은 저는 이렇게 가로로 만들어 봤는데 이런 식으로 세로로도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요거는 더 크게 만들 수가 있겠죠? 이렇게 세로 시계형으로 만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글자형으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계 표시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런 스타일도 있거든요. 요거 되게 감각적으로 예쁘네요. 이렇게 내가 시계를 보려고 딱 켰을 때 이런 식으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더 옆으로 넘겨보시면 또 예쁜 스타일의 글씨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로 이렇게 변경을 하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이렇게 귀엽게 고양이가 나오는 스타일도 있습니다.
저는 가장 일단 기본으로 해볼게요. 글씨를 크게 만드는 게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한번 다시 조절해주고, 그리고 더 조금 아래로 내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메뉴 하단에 보시면은 날씨 정보 표시라는 메뉴가 있어요. 날씨 정보를 띄워주는 건데요. 이 날씨 정보 표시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터치를 해주면은 날씨가 간단하게 표시가 됩니다. 날짜 위치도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저는 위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변경이 가능하니까 요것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빈 화면을 터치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 시계 밑에 위젯 추가라는 게 보일 겁니다. 요걸 터치해 줄게요. 이 시계 밑에 위젯 추가라는 게 보이죠? 이쪽에 위젯 추가 터치. 그러면 여기서 본인이 원하는 것들을 추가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날씨를 제가 아까 추가했지만 날씨를 더 구체적으로 추가를 할 수도 있습니다. 강수 확률을 이런 식으로 넣을 수도 있고요. 강수 확률 표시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요거를 빼고 싶다 하면은 마이너스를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마이너스를 누르면 없어지고, 달 모양을 하고 싶다 하면은 달 모양을 누르고, 아니면 요거 빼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다시 마이너스를 누르면 됩니다. 날씨를 좀 더 구체적으로 넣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셔도 되거든요. 여기에 보이듯 현재 온도와 날씨를 추가하면은 이렇게 현재 온도와 날씨를 넣을 수가 있고, 또는 요새 미세먼지 심하잖아요. 미세먼지를 추가하고 싶다 싶으면은 이렇게 미세먼지 날씨도 표시를 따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뉴스도 넣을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삼성 뉴스라는 메뉴를 누르고 들어가셔서 뉴스를 터치하면은 이렇게 간단한 뉴스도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걸음수를 확인하실 수도 있는데요. 요거는 메뉴에서 삼성 헬스를 찾아서 터치를 하면 됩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 위젯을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오늘 얼마나 걸었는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 요거를 한번 추가해 볼게요. 그리고 또 추가해 볼 수 있는 것은 이런 식으로 그 우리 갤럭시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 통역 기능이 있잖아요. 요거 매번 통역 기능을 찾으려면은 찾기가 되게 힘들어요. 휴대폰을 켜고 들어가서 앱을 항상 찾은 다음에 들어가든지 아니면은 앱을 홈 화면에 빼놓아야만 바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것도 불편하잖아요. 근데 이 통역 기능을 잠금 화면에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요게 뭐냐면은 이 위젯으로 통역 기능을 넣어 놓는 겁니다. 그래서 위젯을 이렇게 터치를 해서 추가를 해 두시면은 통역 기능도 바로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시계도 크게 키우고 날짜도 볼 수 있게 만들었고, 날씨도 확인할 수 있게 만들고, 그리고 오늘 얼마나 걸었는지, 그리고 통역 기능도 추가를 해봤습니다. 통역 기능 같은 경우는 외국 나갈 때 정말 유용하겠죠. 그래서 요거 알고 계시면 정말 좋고요. 여기서 그냥 뒤로 나가게 하시면 안 되고 맨 위에 보시는 완료 버튼을 눌러 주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완료 버튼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완료 버튼을 이런 식으로 터치를 해주세요. 그러면 완전히 설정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화면을 꺼보고 다시 화면을 켜볼게요. 그러면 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시계도 완전히 크게 나왔고, 그리고 날짜도 크게 보이고 날씨도 크게 보이고, 그리고 걸음수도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실 수 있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좋고요. 초시계를 보고 싶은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초시, 초시계 같은 경우는 잠금 화면을 켜고 요거를 터치하면 되거든요. 잠금 화면을 켜고 이렇게 보이는 시계를 터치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초시계 표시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초시계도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다는 점 참고로 해주시고요. 만약에 초시계를 이 메뉴 상단에 띄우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이제 다른 영상을 보시면 되는데, 제가 그거는 추천 영상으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통역 기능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제가 위젯을 넣어 놨잖아요. 잠금 화면을 켜고 이런 식으로 여기에 보이는 통역 기능을 터치를 하면요, 이렇게 바로 통역 기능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통역 기능 쓸 때 되게 불편하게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위젯을 추가해 놓으시면은 바로 통역 기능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배워두시면은 스마트폰 이용하실 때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시니까 꼭 이렇게 설정을 한번 해보시고요. 트렌드 라디오는 이렇게 간단한 갤럭시 스마트폰 설정을 앞으로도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번 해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